짱아! 네, 안녕하세요. 콕콕 배드민턴의 짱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익스민턴 체육관에 왔는데요. 여기는 1층은 카페로 되어 있고 2층, 3층 총 9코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디스이즈 김경태 코치님이 레슨을 하고 있어서 오늘 같이 원포인트 레슨을 하러 찾아왔는데요. 자, 지금부터 바로 진행하러 가실게요. 유튜브 채널이네요, 가이서. 여기도 이제 저희 선배랑 후배. 안녕하세요. 짱아. 네, 디스이즈 김경태 코치님과 함께하는 콕콕 배드민턴 스킬 트레이닝 1기. 네, 오늘 스킬 트레이닝 1기를 위해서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익스민턴 체육관에 방문했는데요. 자, 김경태 코치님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화성 익스민턴 아카데미에서 레슨을 하고 있는 김경태 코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성시 B조 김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시 B조 박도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시 B조 김소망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서 운동하고 있는 염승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시 매탄동에서 운동하고 있는 A조 이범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경태 코치님한테 레슨 받고 있는 수원시 20대 2 박주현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일단 저희가 세 가지 포인트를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전위 플레이와 공격과 수비에 대한 스트로크에 대한 레슨을 할 거고요. 네, 한 분씩 조금 파악을 해보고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원포인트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부터 바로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준현이 언니, 아니 발을 좀 열어야죠. 네. 자, 피칭. 자, 시작. 자, 바로 시작. 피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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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칭. 네, 대부분 이제 동호인분들이 수비를 하면, 자, 랠리 중에 뭐 C조, D조 분들이야 오는 대로 막 쳐내요, 볼을.
여유가 없으니까 막 쳐낸단 말이야. 그러면 수비에서 공격 전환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죠? 수비에서 공격을 전환할 때, 자, 상대방이 스매싱을 때리면 이거를 막 이렇게 쳐내기 바빠. 그냥 계속 쳐내려고만 해. 직선이고 대각이고. 근데 이래가지고는 이제 좀 중상급자분들은 공격 전환을 하기가 힘들어요. 뒤에서도 되게 빠르게 움직여주니까. 그렇다고 얘를 내가 커트를 막 되게 잘하는 것도 아니야. 그럼 빠르게 공격 전환을 하려면 스매싱을 때릴 때, 자, 올렸죠? 그러면 드라이브를 이렇게 걸어줘요. 이 앞사람을 빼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강하게 걸어주는 게 아니고, 자, 준비, 가볍게 툭! 다시 준비, 가볍게 그냥 툭 잡으면 그때 빼면 돼. 그러면 자, 그냥 서서 예를 들어 드라이브 치고 빼! 이렇게 빼면 조금 빼기가 힘들어요. 뭐 어떤 거냐면, 자, 드라이브까지 잘 쳤어. 자, 잘 쳤는데 이걸 못 빼. 왜 못 빼는 것 같아요? 내가 공을 친 방향으로, 아까 푸싱 때릴 때도 그렇고 같이 움직여줘야 돼. 자, 수비를 여기서 했어. 사이드로 섰죠? 여기로 와야 돼. 그래야 이 공을 내 직선에 두고 빼고 다시 들어갈 수가 있어. 내가 뺀 공을 옆에 두지 말라는 거지. 여기서는 꺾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공격을 하면 이동. 이렇게 항상 볼을 몸 앞에 두면 손목을 이렇게 꺾을 필요 없이 그냥 내가 준 방향에서 앞쪽으로만 당겨주면 돼요. 여기서 치면서 이렇게 중심을 이동시켰죠. 다시 툭, 툭, 그냥. 그러면 되게 편하게 공격 전환이 되겠지.
치고 자기는 앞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쵸? 내가 잘 뺐다 하면 이제 들어가 주는 거고. 그리고 올린다고 또 너무 살살 걸어버리면 앞에서 어떻게 때리겠어요? 세게 때리겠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툭! 그냥 이 사람이 밀리게끔 밀어주고, 그냥 두 번째 공이 멀리 가지 않게. 두 번째 공도 그냥 툭! 그냥 가볍게만 방향만 틀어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한번 해보세요. 자, 툭, 둘, 다시. 그렇죠. 그냥 가볍게 드라이브 치듯이 툭 걸어줘. 그렇지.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저랑 다른 게 뭐야? 중심은 이동했는데 공 칠 때 서죠. 이렇게 서버리면 앞으로 못 들어가는 거야. 항상 몸 중심은 앞으로. 뻥! 몸 중심 앞으로. 그리고 들어와줘. 다시. 그치. 그냥 힘 안 들이고 방향을 틀어줘야 돼요. 그치. 자, 다시.
그치. 이런 게 게임에서 나와줘야 되고, 왼쪽은 쉬워요. 근데 오른쪽이 힘들어. 자, 남자분들 여기서 수비하면 오른쪽으로 빠지는 볼 수비를 어떻게 해요? 백으로 하죠. 그죠? 거의 백으로 하죠. 이렇게 돌릴 여유가 없죠. 그러면은 저기서 스매싱을 때리는데 이렇게 못 치지. 여유가 없죠. 그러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야. 하나 줘. 그죠? 일단 하나 드라이브로 던져줘요. 자, 드라이브 던져주고 같이 중심 이동을 시켜줘. 툭 주면서 같이. 최대한 이렇게 빠지는 볼을 없애줘요. 자, 올려주고 툭 와요. 그리고 들어가면 돼. 어느 정도 이동을 해도 요만큼은 내 거야. 여기서 여기까지는. 툭, 툭. 내 몸 앞에 있는 볼을 끌고 와야지, 여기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끌고 오기가 되게 힘들어. 그래서 하나 주고 포핸드로 돌리던지. 상대방을 사이드까지 이렇게 몰아줘야 돼요. 앞쪽에 있는 상대방이 사이드로 와야지 가운데로 가버리면 이렇게 못 쳐줘. 그러니까 최대한 1구에서 툭 빼주고 들어가야 돼. 가볍게 툭. 다시 조금 더 초구가 사이드로 빠져줘야 돼. 하나, 둘. 자, 보면 중심 이동을 하나도 안 하죠. 자, 다시. 자, 하나, 둘. 다시 툭. 자, 이것도 볼이 사이드로 안 빠졌죠? 그러면 앞사람이 쫓아가기가 되게 편해. 앞사람 중심이 이렇게 빠지게끔 만들어야 반대쪽이 비는 거예요. 자, 다시 툭. 앞사람이 서 있어도 중심이 약간 빠지게끔. 앞사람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움직여서 쳐야지 서 있는 위치로 수비가 밀리면 안 돼. 그냥 툭 힘 빼고. 자, 혹시나 여기나 여기 수비 중에 궁금한 점. 네. 그쵸? 백을 잡고 있죠. 그쵸? 백을 잡고 초구는 이런 식으로 칠 수 있어요. 자, 마찬가지. 여기 있는데 사이드로 빠지면 치기 힘들겠죠. 언더도 내가 친 공이 사이드로 빠지면 그 공을 직선에 둬야 돼. 언더가 사이드로 빠졌는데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자, 내가 올린 방향으로 좀 안쪽이지? 그럼 여기 사이드다. 그러면 나도 이렇게 당겨줘야 돼. 이까지. 그러면 여기 가운데까지는 파트너가 당겨주는 거고, 나는 여기 직선만 다시 올려주고, 사이드로 가면 사이드 좀 안쪽이다 하면 좀 안쪽으로 같이 움직여줘야 돼.
근데 꼭 드라이브를 걸어줘야 돼요? 근데 한 번에 돌리면 안 돼요?
한 번에 돌려도 돼요.
한 번에 돌려도 돼요?
한 번에 돌려도 되는데 보통에 내가 딱 올리면 상대가 서 있는 위치를 봐야 돼요. 그 공을 봐도 상대가 어떻게 서 있는지 위치가 보여. 자, 예를 들어 이 사람이 이까지 붙어 있다. 그러면 저희가 비었죠? 그러면 뻥 하고 왔을 때 틀어도 상관없어. 근데 상대가 가운데 있어. 근데 때렸는데 아싸 하고 틀었는데 바로 두들겨 맞아. 그러니까 상대가 약간 당긴 게 보였을 때 그냥 틀어주고, 그게 아니다 하면 그냥 드라이브로 수비도 약간 공격적으로 툭툭 걸어줘야 돼요. 다시 앞 준비. 툭! 무리해서 공격하지 말고, 아, 죄송. 툭. 그치. 들어와주고.